웃고 있는 가면 속에 진짜 내 모습을 다 드러내. I'm the one I
아직 아니에요.
I'm the one I
아직 아니에요.
In this world.
야, 일부러 그러지 마라.
일부러 안 꿈은 사막에 푸른 신기루.
좋아.
난 깊은 곳에 아프리 어리.
좋아.
숨이 막힐 듯이 행복해 행복해.
아, 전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 네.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서울에 맨몸으로 올라왔고 친구도 없이.
아, 옷 안 입고
옷 안 입고 아니, 이 얘기할 줄 알았다.
아, 시민이 이렇게 건다고? 와, 유치하다, 유치해.
홀몸 말고 이제 제 몸 하나만 가지고 올라왔다.
네. 앨범 말고 너 혼자 왔다.
그러니까 이게 스물일곱 살의 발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형님.
여덟이에요.
아, 스물여덟이네요.
저 아홉, 아홉입니다.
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딱 깔끔하게 봄비로.
네, 여러분들 이렇게.
자, 봄비.
깔끔하게 봄비.
봄비요? 심지어 겨울에 나오잖아.
혹시 저 기대 안 되세요?
나 더 기대돼.
이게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야, 지민이 지민이 손가락에서 한 삼 센티미터 깎아먹은 거 아니야? 너가, 너가 키 제일 작은데 팔 길이 짧은 게 뭐가 문제야?
자! 왜 짧다고 생각하시죠? 이거 짧은 게 아니에요. 말이 심하시네.
야.
두 번째
지민!
슈가, 슈가, 슈가. 지민, 지민 mic drop.
지민 알엠 mic drop.
정답. 정답.
지민 mic drop이야.
자꾸 왜 들으신 거죠?
야, 너, 너 약 올라 그런 거야.
본 거 맞죠?
봤지?
어, 어. 어 진짜 잘했더라고. 깜짝 놀랐어요. 어, 형이 그림의 소질인지 몰랐어.
아, 엄- 엄, 엄마가 그림을 그리시니까.
어.
그게 그게 되게 심리적으로 많이 하나 봐. 내가 한 시간 이렇게 계속 칠하는데 시간 지나가지고 몰라. 이게 하얀색 먼저 검정한 거야? 아니 그, 그, 섞어, 어, 네, 검정색이랑 파란색을 섞, 섞으면 이제 내가 원하는 그 색깔이 나오는데 그걸 계속 만들어가면서 해야 되는데.
아, 그거구나. 이제 기억났어. 그 최근에 어디서 봤어. 그 그 윤기가 그린 거였구나.
아,
아니 아니 봤어. 그 되게 막 그 파란 이렇게 이렇게 해놓은 것처럼 생겼잖아.
아.
어, 봤어 봤어. 여태 몰랐는데 이제 알았어. 이해했어.
아.
어, 그걸 <laughs> 이제 이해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뭐 그날
내가 봤을 때는 야,
오른손에 두고 이거 내 거야 임마.
아니 아니.
내 거 어디 갔어, 내 거.
너무 자기 내 형 거 안 뺏어가지고 어디 초딩 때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요, 형님.
너는 마인드가 잘못됐어.
오케이.
저는
아, 끝났다.
지민아, 너한테 사과할 게 있어.
사과할 게 있다고요?
응.
사과할 게 있다고요?
응. 너의 너가 집에 없을 때 너의 침대에 누워서 머리를 삼 일 동안 안 감고 너의 베개에 문댔어.
그랬구나.
어.
아, 나 같으면 절대 안
그러실 예정인가요?
너 지금 싸운다.
물론이죠.
나 같으면 싸웠다. 나 같으면 싸웠다.
그랬구나. 진아, 진형.
어.
형한테도 고백할 게 있어.
어, 뭔데?
형한테도 고백할 게 있어. 형한테도 고백할 게 있어.
어, 뭔데?
내 외출복으로 침대 위에 누웠었어.
어.
침대 위에 누웠었어.
아, 진영이 가랑 싫어하는 거죠?
아, 그렇구나.
아, 그랬구나인데요?
그러, 그러, 그랬구나.
좀 더 상황 같은데요?
예, 그렇지 않아요. 누울 수도 있지. 청소하면 되죠.
아, 그랬구나.
귀가 빨개지고 있는 거 같아.
아, 무슨 소리야. 형 지금 열나서 그래.
화 안 났지?
화 안 났지. 너의 키는 작지 않다고 얘기하는데 너의 키는 굉장히 작아.
그랬구나. 진영, 난 형의 다리가 짧지 않다고 느끼지만 형 다리는 정말 짧아.
응? 그랬구나. 내 다리는 정말 짧구나.
그렇죠. 어, 어, 저희 방탄 멤버 중에 가장 다리 짧고 유명한 진영. 이거 정확한 치수로 나왔습니다.
지민아.
어, 진짜 잘한다. 아, 잘한다.
항상 항상 너가 형 저 살쪘지 않았어요 라고 얘기할 때마다 어? 너무 돼지 같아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 어? 너무 돼지 같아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 너가 상처받을까봐 내가 말을 못했어.
지민이 베베! 예!
아, 아니, 마라톤 한다면 사십이 점 일구는 안 되고 뭐 한다면 십 킬로미터.
아니, 지민이가 십 킬로미터 삼 분에 뛴다 그랬어. <laughs> 나보고.
십 킬로미터를 삼 분에 뛴다고? 야, 너 무슨...
야, 자, 약간 와전이 됐는데 잠깐만. 엠에스지를 이렇게 톡톡 친 것도 아니고 이렇게 부었어요 지금.
아니, 십 킬로미터를 삼 분에 뛴다고?
야, 너 그때 그때 나랑
아, 삼 킬로미터라 했어요 형이. 근데 삼 킬로미터가 아니라 어, 천 미터, 어, 일 킬로미터. 어.
십 킬로미터 삼 분이면 부산까지 두 시간 뛰어가겠다, 야.
아버지!
K, 이, 야, 케이티엑스보다 더 빨라. 케이티엑스보다 더 빨라.
와, 십 킬로미터를 삼 분에.
동네 의사 선생님 집에 세를 들어 살고 있다.
어.
또 돈은 있네. 동네 꼬마들 사이에 대장 노릇을 하는 거 보니 동네 바보는 아닌
아니, 스물여섯에 동네 꼬마들 대장 노릇을 하면 바보 아니야? <laughs> 바보, 바보 아니야 그냥?
아니야, 똑똑한 걸 수도 있어.
나이를 모른대요.
바보 맞네.
바보네.
바보네. 바보 맞네. 다 적었어요, 당신에 대한. 다 적었어요, 당신에 대한. 기분이 좋습니다. 기분이 좋아요. 이제 마지막으로는 어, 제가 판단하기로는 달방은 굉장히 우리가 몸을 쓰고 했을 때 굉장히 반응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무언가 무엇이 있을까 생각했을 때 어, 뭐 술래잡기나 숨바꼭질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숨바꼭질?
숨바꼭질! <laughs> 숨바꼭질.
아, 오늘 뭔가 좀 뭔가 약간 고장나 있는 것 같아. <laughs> 뭔가
감을 못 잡구나.
웃지 마세요. 역시 웃지 마세요.
갈게요.
가자.
아... 아 진짜 웃지 마. 아 웃으면 안 돼 진짜.
아 이거 왜?
야,
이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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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해줘!
아니, 아니, 오케이. 방해는 하지 말자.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뭘 야, 아니 톤이 너무 달라가지고 갑자기 웃겼어. 이제 예상.
아, 이렇게 잡을 줄 알았는데 갑자기.
아, 오케이, 그럼 좀, 좀 낮춰서 한다. 안 웃기게.
추가형 진행 드리겠습니다.
아니 귀 빨개지는 컨트롤한단 말이야?
위로 하트, 위로 손머리 하트.
이거 웃을 일이야? 이거 뭐, 왜 이렇게 좋아해?
귀엽다, 귀여워.
오케이, 그러면 저희가 영상 먼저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이제.
맛볼래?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맛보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야, 씨, 속이 안 좋은데?
에, 진영 시국이 안 좋으면 윤경한테 한 입 주세요.
어, 윤기야, 너 먹으래. <laughs> 뭐가 부족해?
이제 쫄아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쪽은 이미 요리에 생각이 없어요. 내가 볼 때는.
자, 자, 제, 제가 제가 일단 만약에 탕수육 소스 맛이 괜찮으면.